2010학년도 잉여군에 관련된 보기의 명제 중 옳은 거 고르시오. 기역. G의 위수가 40이면 위수가 5인 정규 부분군 H하고 위수가 8인 잉여군 G over H 얘가 존재한다. 자, G의 위수가 40이에요. 그럼 얘 소인수분해 해야죠, 바로. 그러면은 5, 8에 40이니까 2의 3승 곱하기 5 이렇게 돼요. 맞죠? 그러면은 위수가 5인 일단 부분군이 있어요, 없어요? G에? 있지. 그죠? 실로 정리에 의해서. 걔는 실로 P 부분군이 돼요. 5에 이게 1승이 최대니까. 맞죠? 그러면은 NO, 실로 5 부분군의 개수가 한 개인지는 모르겠으나 어쨌거나 그 개수는 몇을 나눠야 되고 5를 다 빼버린 2의 3승인 8을 나눠야 되고 NO는 1과 합동해야 돼요. 법 5에 대해서. 맞죠? 뭐 있어요? 1. 유일하다는 얘기죠. 그죠? 위수가 5인 실로 P 부분군이 한마디로 정규 부분군이라는 얘기예요. 그죠? 유일하게 존재한다. H 어디에? 실로우 5 부분군에. 맞죠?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유일하니까 정규 부분군이 되겠고, 그럼 잉여군 생각할 수 있네. G over H. 얘의 위수는 몇이 되고, 그러면 얘가 몇이고 5분의 40, 8. 잉여군 G over H가 존재한다. 맞네. 그죠? 그대로 쭉. 니은. G2 직접 G2 맞죠? 클라인 4원군하고 동형인 거. 얘의 잉여군의 집합. 그쵸. 잉여군은 요게 정규 부분군이에 만들 수 있는 거니까 모든 정규 부분군에 대해서 G over N들을 모아놨어요. 잉여군들의 집합이야. 요거에 속하며 서로 동형이 아닌 잉여군은 모두 4개다. 요 안에서 잉여군을 지금 다 만들어 봤는데요. 그 안에서 서로 동형이 아닌 게 4개냐 라고 물어본 거예요. 그러면 어쨌거나 찾아봐야 되는 게 있는데 요 G의 정규 부분군들을 일단 다 알아봐야겠어요. 근데 얘가 지금 무슨 군이므로? 아벨군이므로 그냥 정규 부분군을 찾는다기보다는 그냥 부분군을 다 찾으면 되는 거지. 그러면 다 정규 부분군이니까. 그럼 요거의 부분군이 누구냐라는 거죠. 그죠? G, 얘가 G2, G2. 요거의 부분군이기도 하고 그냥 정규 부분군이기도 하죠. 모든 부분군이 정규 부분군이니까. 예, 누구 있어요? 일단 G 있고 또 1,0으로 생성한 얘도 있고 또 1,1로 생성한 애 있고 또 0,1로 생성한 애 있고 또 그냥 0,0 항등원만 있는 애.
내가 안 놓쳤나? 다른 게 더 있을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데 있다 없다? 다른 거는 없어요. 왜? 자, 앞에서 했었는데요. 군에 대해서 위수가 P제곱인 군에 대해서 했었어요. 아벨군이면은, 아니, 얘가 순환군이면은 GP2와 당연히 동형이고, 순환군이 아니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어떤 얘기를 해줄 수가 있냐면은 위수가 P인 부분군의 개수, P인 부분군의 개수가 몇 개다? P 플러스 1개다라고 했던 거 기억해요? 맞죠? 그럼 지금 위수가 2의 제곱이거든. 그럼 위수가 2인 부분군은 몇 개 찾아야 돼? 3개 찾아야 되는 거야. 근데 내가 몇 개 찾았어요? 3개 찾았어요. 끝난 거야, 이제 더. 뭐 없죠. 그러면은 추가. 얘는 누구야? 얘 G3, G3. 얘는 위수가 역시 3의 제곱이에요. 맞죠? 순환군 아니죠? 그러면은 위수가 3인 부분군이 몇 개 있어야 돼? 3 플러스 1인 4개가 있어야 되는 거야. 맞죠? 얘 자기 자신하고 자명한 거 있고, 그 다음 요 사이에 낀 게 4개가 있다라는 거지. 맞아요? 뭐 있을까? 뭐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죠? 이렇게 4개 같이 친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요건 그냥 추가적으로 한 거고. 어쨌거나 G, 요거의 정규 부분군이 지금 얘네, 부분군이 얘네들이 다 지금 정규 부분군이 되는 거고, 요거에 대해서 잉여군을 지금 만든 게 지금 X예요. 맞죠? 그러면은 G over N 요게 될 수 있는 것이 지금 누구랑 동형이다? 만약에 얘면 G over G로 잘랐어요. 그러면은 항등원하고 동형이죠. 요 항등. 예. 그 다음 얘로. 그러면 얘는 뭐예요? 위수 2, 위수 4, G2G. 그죠? 얘도 위수 2. 그러면 또 위수 2인 거 나오죠. 자르면. 얘도 위수 2니까 4 나누면 2. 다 G2랑 동형이에요. 자르면. 얘는 위수 4. 얘 G죠, G. 그죠? 응. 자, 요거는 그러니까 위수 1짜리 군을 나타내려고 하거든요. 그냥 요렇게 쓸게요. 항등원, G, 뭐 하나짜리. 어쨌거나 서로 동형이 아닌 게 몇 개다? 응, 3개다. 됐어요? 4개 아니죠. 3개죠. 응. 그 다음, 디귿. 정수의 집합에서 정의된 덧셈군. 오케이, 덧셈군. 부분군 6G에 의한 잉여군. 얘는 모두 3개의 부분군을 갖는다? 3개의 부분군. 자, G, 요걸로, 예, 잉여군. 얘는 뭐예요? 우리 이거 뭐냐. 제 3동형 정리할 때 예제 봤던 것 같은데. G6바죠. 그죠? 얘는 뭐랑 동형? G6하고 동형.
세 개 부분군을 갖는다? 이거의 뭐 개수만 중요한 거니까 부분군의 개수. 얘 무슨 군? 순환군. 순환군의 부분군의 개수는 6의 약수의 개수는 몇이에요? 타우 6, 4. 4개죠. 그죠? 오케이?